차지. 얼마나 재미. 나도 막 아까 타고 싶어 죽겠더만. 밑에서만 놀아야지 뭐 나는. 그러니까 만약에 타면 저쪽 초코바 밑에서만.
어머니 그냥 쓰는 거 없어.
음, 음.
그냥 그대로 흑 하고 그냥 질주.
어,
질주하다 넘어지면 큰일 나는 거요.
어, 그냥,
질주하다가
저희 집에 스키 다 타요. 어머니 아버지도 타고.
어, 음, 음,
질주하다가 언니 이런 가에 그 망 있잖아. 거기에 걸리면 죽는 거야.
음,
자, 이제 나무에 이제 아직까지는 없지. 이제 이런 데가 이제 우리 이제 오른 거 싹 얼어서
여기부터 어. 어. 지금 여기도 얼었어. 아우 예뻐.
자 이제 계속 올라간다 이제 쫙.
어. 아우 예뻐. 여기는 안 탔네.
음, 벌써 확 틀리죠?
응.
어,
아우 이뻐 여기 눈. 여기는 정상입니다. 그냥 막 아무데나 타네. 얘네들 이게 길인데도. 이게 지금 길이야. 우리 그때 여기 차 다니고 그랬어.
이쁜 꽃이.
아유, 이렇게 눈 왔을 때 산 정상도 못 가는데 이렇게라도 가야지.